캠프 이야기. 네, 이번 엔씨 다이노스 편입니다. 이용찬 그리고 양의지 선수의 솔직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 핫이슈를 정리 칙. 예, 구창모 선수 복귀 일정, 그리고 심창민 선수 트레이드 뒷이야기, 또 하준영 선수 이야기도, 또 새 외국인 타자 성향도 한번 알아봅니다. 박승민 선수를 둘러싼 내부 고민 등등입니다. 양의지 선수는 아시안게임 와일드카드 선발 가능성을 좀 물었습니다. 아, 굉장히 난감해했습니다. 국가대표로서 조금만 뭐 못하면 야단 엄청 받으니까. 하지만 부담은 부담, 이를 이겨내지 못하면 아마추어, 프로는 그 짐을 짊어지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유쾌하지만 정말 진심이 듬뿍 담겨있는 양의지 선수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음성 인식이 되잖아.
어.
자, 이제 촬영됩니다.
아, 그래요. 이 인기 티비에 제가 출연하게.
조금 가을 야구를 못하니까 비시즌이 좀 길어져 버렸네요.
네. 네.
예. 조금 어색하죠. 그래도 늘 하던 가을 야구를.
그렇죠.
음, 음, 네,
티비로 근데 경기를 오랜만에 봤는데 또 우선은 저기 무대에서 저희가 못한 게 되게 아쉬운 마음이 컸고, 우선은 또 경기를 또 양 팀들이 재밌게 해가지고 또 시청자 입장에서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 음. 작년에 이제 골든글러브를 받으셨지만은 좀 뭐 포수가 아닌, 예.
네.
올해는 어떻습니까? 좀 조금 더 많이 마스크를 쓰게 됩니까? 어떻습니까?
네, 우선 지금 어, 진행 상태는 컨디션은 좋은 것 같고, 네.
음. 네. 컨디션 좋다.
또 트레이닝 파트나 이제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포수로 올해는 경기를 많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어, 사실 이제 역대의, 역대 에프에이로 치면 거의 최고 해자 에프에이가 아니, 그러니까 에프에이를 하고 이렇게 삼 년을 이 정도로 꾸준하게 성적을 낸 선수가, 물론 뭐 최형우 선수도 잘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좀 원, 투, 쓰리 이렇게 굉장히 잘했는데 그 손에 꼽을 만한 그런 에프에이인데 그것도 올해 이제 마침 또 두 번째 에프에이가 됩니다.
네. 네.
그죠?
그렇죠, 네.
어, 하다 보니까 그죠?
네.
예전에 이제 첫 번째 그때 때 저 인터뷰 아주 옛날에 인터뷰했을 때 한 해 한 해 최선을 다하겠다 했는데 그게 벌써 예, 마지막 네 번째 시즌이 또 왔어.
네. 네.
과거도 조금 어떻습니까? 음, 음.
우선 뭐 에프에이라고 제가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게 뭐 특별히 뭐 잘해야지 뭐 이런 거보다는 뭐 제가 어쨌든 그 전에 해왔던 것도 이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준비하면 되는 것 같고, 우선은 작년에 제가 야구하면서 제일 밑바닥을 친 것 같아요, 순위가.
네. 음. 네. 음.
그래가지고 올해는 예, 팀 순위가 먼저라고 제일 먼저 생각하고, 우선은 제가 최대한 경기를 많이 나가가지고 팀에 좀 순위를 좀 사-, 향상시키는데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어요.
그렇죠. 예. 음, 음. 네. 음. 박건우 선수 왔을 때 참 뭐 무슨 얘기 좀 해주셨어요?
네. 건우 왔을 때 좀 저는 좋았죠.
네. 어, 어, 예, 예, 예.
어쨌든 저랑 같이 야구했던 친구가 와서 또 같이 거의 똑같이 이제 같은 스타일로 배웠기 때문에 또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고, 우선은 좋은 계약하고 와서 축하한다는 얘기를 가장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음. 네. 음. 그럼 뭐 팀 적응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말씀을 해주실 부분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
아, 우선은 팀보다는 이제 환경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네. 환경. 음, 음.
우선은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이 있, 있고 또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좀 덜 힘들었겠지만, 건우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친구다 보니까 이제 혼자 이제 나, 내려와가지고 이제 혼자 이제 밥 먹고 경기하고 막 이런 부분에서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좀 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 음. 음.
네.
네. 김태형 감독께서는 저 <laughs> 벤치를 갔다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뭐 이렇게 말씀도 막 하고 하셨는데, 왜 <laughs> 나와서 아무튼 생각이 많겠지만은 또 새로 선수들이 오고 했으니까 올 시즌 좀 다른 느낌으로 시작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인터뷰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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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우선은 구단에서 또 좋은 선수들을 영입해 주셨기 때문에 작년에 저희가 정말 불미스러운 사고로 또 많은 팬분들과 또 케이비오에 좀 피해를 주게 됐는데, 그거를 빨리 털어버리고 저희가 또 좋은 경기나 팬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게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그 친구들이 오고 나서 그 처져 있던 분위기를 또 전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장님이나 이제 대표님, 구단주님이 올해 좀 좋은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네. 음. 네네. 마지막으로 이제 뭐 아시안게임 뭐 대봐야 됩니다. 아시안게임 대봐야 돼. 뭐, 누-, 뭐 뽑는 그, 그때 대봐야 돼요. 어, 근데 누가 그, 어, 노코멘트.
아시안 게임 좀 노코멘트 하면 안 돼요?
근데 왜냐면 뽑히면 뭐 가야 되는 거고, 뭐 근데 뭐 본인이 뭐 어떻게 뭐 가고.
야, 대표팀에서 정말 잘하고 싶은데 성적이 안 나다 보니까 많이 네, 위축, 위축이 돼 있어가지고 뭐 당연히 가면 또 몸이 부셔져라 하는데, 네.
네, 알죠. 네, 그, 어, 그치. <laughs> 음, 엄청 야단 맞죠. 잘하면 좀 낫겠지만 조금만 하더라도.
근데 뭐 저는 저 이제 대표하는 선수고 당연히 못하면 질타를 받고 잘하면 칭찬을 받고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못 이겨내면 아마추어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겨내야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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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이 양의지 선수도 부담이 느낄 만큼 그 태극마크 무게가 참 어, 무겁다.
네. 그렇죠. 네, 네.
또 비시즌 때 준비 잘 하시고 새로운 시즌 또 예, 파이팅 하시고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용찬 선수는 지난해 시즌 도중에 팀에 합류해서 활약을 했죠. 구위는 이미 백 퍼센트였다고 하는데 지난해도 올해 새로운 각오 그리고 스트존 적응을 위해서 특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특훈인지, 그리고 박건우 선수에게 팀 적응 노하우를 전달했다고 하는데 재밌습니다. 이용찬 선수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용찬 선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캠프는 엔씨에서는 처음이고 어, 어떻습니까?
네. 뭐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다 똑같다.
모든 주- 모든 팀들이 다 준비하는 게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음.
네.
지금 필승조, 그러니까 불펜, 불펜조 중에서는 거의 이제 뭐 최고참급이 된 원종현 선수 빼고는 거의 최고참인가요?
네, 예, 제가 두 번째.
두 번째, 올해 새로 이제 합류한 선수들이 좀 있잖아요.
예, 예.
또 심창민 선수도 그렇고 또 하준영 선수도 지금 이제 좀 뭐 재활에서 회복 단계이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네네네, 네네, 네, 네,
뭐 올해 엔씨 불펜은 아무 문제 없다. 나간 선수들이 좀 있죠. 고참 선수들이 좀 타 팀에서 뛰게 됐는데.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도 뭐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예, 일단 이 선수들이 이제 개막을 시작해서 첫 단추를 얼마나 잘 끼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이 첫 때 잘 그 풀어나가면 이게 좀 잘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이제 시즌을 시작을 하면서 몸 만들어 가지고 딱 하는 게 간만인데, 그죠? 수술하고는 처음이잖아요.
네네.
그럼 또 구위가 더 올라오는 것입니까? 어떻습니까?
아, 구위는 뭐, 네.
음, 그때도 좋았다.
아, 작년에도 생각보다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작년에도 좋았다. <laughs> 네. 음, 음. 작년은 본인 원래 이게 구위 한 뭐 퍼센테이지로 치면 어느 정도였을까요? 거의 뭐 백이었어요?
아유, 백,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 작년에 제가 할, 할 수 있는 거에 백 퍼센트를 했다 생각을 하고, 작년에는 이제 좀 관리를 받으면서 던졌다면, 올해는 좀 연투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팀이 이제 상황에 맞, 맞게끔, 예, 좀 더 더 많이 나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네. 예, 예, 예. 네. 음. 음. 박건우 선수 와서 뭐 옛날부터 좀 봤던 선수잖아. 아주 어릴 때부터 봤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라 그랬어요? 응?
네, 건우랑 연, 아니, 뭐 연락을 했는데, 건우가 걱정하더라고요.
큰 돈 받고 왔는데. 예, 예, 예.
이제 어, 내려와서 이제 어떡하냐.
왜, 왜?
그러니까 뭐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어.
그러니까 제가 괜찮아.
음.
집에 시체처럼 있으면 된다고.
시체처럼.
네.
그것도 시체처럼 잘 안 있으려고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진짜 여기는 운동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몸 관리가 잘 됩니다.
응, 응. 예.
네.
양의지 선수하고 <laughs> 가깝잖아요. 박건우 선수가 또.
네. 네.
두산 출신들이 지금 몇 명이나 되죠, 팀에?
아, 꽤 있, 예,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꽤 되죠. 꽤 되죠.
네.
지금 뭐 캠프 지금 이제 시작하고 조금 지났네요. 그죠? 어, 이번 캠프에서 좀 본인이 주안점 두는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이제 부상 조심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이 스트라이크 존이 바뀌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네네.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 좀 바뀐 스트라이크 존에 좀 적응하려고 지금도 이렇게 라인 같은 거 이렇게 쳐놓고 이제 피칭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음.
그런 거 하고 이제 부상 조심하고 이제 그런 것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완전 짧아진 시즌은 간만이었을 것 같아요. 그죠? 맨날 길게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 짧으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올해는 좀 긴 야구를 좀 해야 될 건데, 그죠?
네, 그렇죠. 네, 저 오래간만에 가을 야구를 안 했더니, 예, 시-, 겨울에 시간이 많이 남더라고요.
음. 네. <laughs> 심심하다.
예, <laughs> 지루하더라고요.
예.
아유, 쉬었는데도 예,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지루하다. 예. <laughs> 그렇지.
예.
또 하던 대로 또 하는 게 있어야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올해는 꼭 길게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이용찬 선수 만나봤고, 자, 파이팅 하시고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구창모 선수에 대해서는 엔씨 다이노스 멤버들은 예, 코칭 스태프든 그리고 프런트든 모두 말을 좀 아낍니다. 왜냐? 아, 언제 돌아올 거다 했는데 안 돌아와요. 그리고 언제 올 거다 했는데 안 옵니다. 그래서 이동욱 감독도 좀 마찬가지였는데 와야 오는 것이지만 이동욱 감독 얘기는 근데 지금 좀 분위기가 다르다는 거죠. 올해는 정말 예, 준비를 좀 잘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구창모 선수에 대한 기대는 분명히 있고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와서 던져야 던져야 구창모 아닌가. 좋은 선수가 있어도 지금은 재활 과정에 있고 예, 롱토스를 이제 거의 다 마쳤다 그럽니다. 롱토스를 마친 상황이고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스톱됐다가 재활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좀 천천히 가려고 하고 팀에서도 던지는 것을 좀 보고 결정을 한다 그러는데 예, 지금은 뭐 던지고 좀 안, 안 아픈지도 확인하고 몸도 확인하고 그렇게 진도를 조금씩 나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고 팔십 개까지는 개수를 늘릴 때까지 불안감을 감출 수는 없는 것이고 지금 선수 표정 좋고 앞서 제주도 훈련 영상을 봤다 그래요. 이동욱 감독이. 그때는 이동욱 감독이 봤을 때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약간 투구 폼에서는 그런 모습도 보여서 굉장히 예, 기분도 좋고 본인도 안정감이 지금 있다 그러죠. 예, 이제 뭐 타자를 세워놓고 던지는 것이 중요한데 구창모 선수는 삼월 초, 뭐 삼월 중순, 삼월 초쯤에 병원 검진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 피로골절의 회복 정도, 예, 골밀도 회복 정도를 좀 확인을 한다 그러죠. 다시. 그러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훈련 강도를 조금 더 올린다 그래요. 예, 본인 이야기는 이제 뭐 아이티피 그러니까 뭐 interval throwing program인데 음, 요건 이제 거의 다 이제 끝낸 상태고 평지에서 포수 앉혀두고 피칭하는 수준이니까 조만간에 이제 불펜 피칭, 라이브 피칭 조금 더 올릴 수 있겠죠. 물론 예, 검진 결과를 좀 더 확인을 해야 되는 것도 맞고 별 문제가 없다면 삼월 말쯤에는 훈련조에 합류도 가능하다. 문제는 지금까지 구창모 선수 같은 이 재활 유형의 이 피로골절이라는 이게 좀 독특하지 않습니까? 팔꿈치나 어깨 부상 투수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부상 같은 경우는 재활 로드맵이 딱딱 있는데 피로골절은 이거 없거든요. 얘가 없다 보니까 다들 좀 조심조심하고 본인이 뭐 괜찮다 그랬는데 조금 어 가정에서 조금 아팠고 복귀가 늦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다들 조심합니다. 돌아온다면 뭐 당연히 무조건 선발이고 삼월 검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상 없으면 라이브 피칭, 게임 들어가서 피칭, 빠르면 사월 말 아니면 이제 오월 초 정도에 일군 등판을 조심스럽게 팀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욱 감독 오월에 징계 후 돌아온 선수들이지 않습니까? 예, 음주 파문 그 선수들, 뭐 이명기 선수라든지 또 박민호 선수라든지 권희동 선수, 이 선수들이 합류할 때 구창모 선수도 합류하면 팀 전력 강화를 좀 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이동욱 감독 이야기는 구창모는 상대가 누구라도 재미있는 경기를 할 수 있는 투수고, 예를 들면 양현종 선수와 맞대결, 어휴 정말 좋은 볼거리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내 에이스끼리의 대결도 재미있고 자원 계보를 잇는 왼손 에이스들의 맞대결, 이런 이슈들도 좀 만들어야 된다 얘기를 했는데, 엔씨가 외국인 타자를 새로 이제 영입을 했죠. 음, 알테어 선수 재계약하려는데 안 됐습니다. 닉 마티니 선수 어, 픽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운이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중장거리 포인데 기대감이 있어요. 이동욱 감독 이야기는 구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어, 나성범 선수가 어, 떠나고 난 다음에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뭐 팀의 전략적인 부분, 전술 계획하고도 좀 맞아떨어지고 정확한 타자고 출루율이 좋은 타자고 공을 맞히는 데는 장점이 있고 배트가 나오는 과정이 짧으니까 군더더기가 없고 공과 배트에 맞는 지점이 좀 짧고, 예, 완전히 알테하고 좀 다른 유형이라는데 어, 수비는 일루도 같이 볼 수 있다 그럽니다. 팀 활용도가 그러니까 조금 더 높고, 우선은 뭐 좌익수 쪽으로 준비도 시키는데 중견수도 가능하고, 물론 이제 일루수도 가능하니까 우선은 본인이 외야수가 편하다고 하니까 시즌 초반에 외야수로 기용을 한다 그러는데, 수비도 수비지만 역시 외국인 타자는 방망이죠. 방망이 중요하니까 방망이 잘 터질 수 있도록 팀에서도 그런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을 고민한다 그럽니다. 잘 적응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준영 선수는 십팔 일 기준으로는 네, 이월 십팔 일 기준으로는 어, 네 번째 피칭을 좀 했고 조금씩 지금 몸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 본인이 이제 피칭 뒤에 안 아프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표정이 밝다 그럽니다. 팀에서 매우 고무적으로 보고 있고, 하준영 선수 굉장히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피칭한 선수죠. 예, 그거 보고 영입을 했고 지금까지는 재활이 굉장히 순조롭고, 그럼 필승조가 어떻게 조금 나뉠까? 뭐 새로운 심창민 선수 필승조 일환이고, 이렇다 보면 이제 마무리는 이용찬 선수, 그 다음에 유진욱, 또 심창민, 어, 김현규, 원종현 선수 등등으로 불펜이 좀 꾸려지고, 유진욱 그리고 김현규, 하준영 선수도 이 좌우 밸런스라든지 나이대도 좀 젊어지고, 심창민 선수가 오면서 중간 허리급에 불펜진이 조금 생긴 것, 음, 이런 부분이 팀으로서는 굉장히 고무적이다 보고 있습니다. 심창민 선수는 삼성하고 트레이드 관련 얘기가 오간 지가 꽤 됐다 그러네요. 예, 지난해 시즌 중에도 여러 번 얘기가 좀 오갔다 그럽니다. 카드를 계속 좀 맞추는 상황이고, 김태군 선수 카드로 뭔가 이제 엔씨가 어, 투수를 좀 이용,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 그 부분을 한번 이용을 해 보겠다, 카드로, 트레이드 카드로 이용을 하겠다 하면서 이제 급물살을 좀 타게 됐고, 삼성 쪽에서 김태군 선수를 좀 강력하게 원하면서 트레이드 합의가, 논의가 점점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오케이가 됐고, 심창민 선수의 경우 이제 스트존이 넓어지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투수 중에 한 명으로 엔씨는 꼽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스트존 유형, 네. 좀 좁았죠. 사이드암 그리고 언더핸드 스로 투수들이 상대적으로 더 불리했다는 평가가 좀 많아요. 그냥 좌우 걸치는 라인, 예, 들어올 때 걸치고 이렇게 빠지는 것도 안 되는데, 인정 뭐 걸치면 일단 잡아준다 그러니까, 또 밑에서 올라오는 볼 이거 안 잡아주니까 역시 뭐, 어, 사이드 그리고 어, 언더핸드 스로 투수들은 조금 더 이득을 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현장에서 많이 나옵니다. 역시 심창민 선수는 그래도 이제 본인이 갑자기 좀 무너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제구라든지 뭐 멘탈적인 측면, 이것도 트레이드 이후에 큰 변화니까 예, 이 동기부여도 확실하고 어떻게 좀 나아질지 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승민 선수에 대해서는 엔씨도 지금 이렇다 저렇다 말을 좀 못하는 상황인데 어, 지금 여론 굉장히 안 좋아요. 여론 굉장히 안 좋고 본인은 그래도 어떻게든 뭐 야구를 뭐 열심히 해서 좀 뭐 명예회복을 하겠다 그러는데 앞서 말씀드린 야구 잘한다 해서 명예회복이 꼭 되는 건 또 아니니까 그런 부분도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징계 끝나고 오월 말이 됐든 유월 초가 됐든 뭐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그 누구도 얘기를 못하죠. 계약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징계는 다 수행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덕적인 부분에서 책임을 져 은퇴해. 뭐 이걸 팀이 종용할 수 없죠. 뭐 그럴 수도 없는 거 본인이 선택하는 부분인데 일단 뭐 본인은 비난도 달게 받겠다 하는 그런 입장이고 우선은 코칭 스태프 쪽에서는 삼 루 일 루 같이 준비를 좀 해두라 어, 지시를 했고 상황은 좀 코칭 스태프도 좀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프런트 쪽에서는 좀 말을 좀 아끼고 있죠. 검찰 조사 결과 발표가 되면 뭐가 됐든 좀 매듭이 더 지어질 수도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지금 그러진 않으니까 그전에는 뭔가 지금 상황이 애매한 채로 계속 좀 흘러갑니다. 예, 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까지 뭐 지금 제가 여섯 개 팀을 예, 캠프를 돌아보고 또 콘텐츠 제작을 했습니다. 어, 지방을 다니면서 혼자 차 몰고 예, 고프로 들고 취재하고 예, 그 고프로 갑자기 뭐 영상이 또 사라지고 예, 다시 찍고 음, 캠프지에서 지명기사 제가 데스킹도 하고 어, 부원들도 업무 지시도 내리고 어, 조금 다소 정신없는 그런 상황을 좀 보내고 있는데 제가 더 열심히 해야죠. 예, 열심히 할 마음이 있습니다. 예. 저번 주에는 제가 출장 중에 예, 대학 사 학년 아들이 예, 몸이 좀 안 좋다고 이야기하길래 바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서울에서 호텔로 바로 딱 예, 대기를 하고 있었죠. 검사 딱 하니까 자가진단 키트 세 번 네 번 음성이다가 바로 어, 이상하다. 마지막에 자가진단 키트 연하게 줄이 하나 더 나온다. 그래 막 코로나 확진. 예, 격리를 또 따로 하면서 피씨알 검사도 저도 여러 번 수차례 받고 정신이 좀 없었습니다. 예. 예, 사무실만 잠깐 나와서 영상만 몇 번 딱 찍고 예, 들어가고 집에는 뭐 그저께 좀 들어갔습니다. 이번 주말 그리고 다음 주에 나머지 네 팀을 제가 돌아보려 합니다. 음, 지금 근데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엄중해서 매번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를 좀 예, 받아가면서 제가 좀 다니려고 합니다. 아, 진단키트도 조금 넉넉하게 저는 좀 준비를 했는데 예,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고맙습니다.